최민희는 작가입니다. 저서가 있어요.
네.
황금빛 똥을 누는 아기, 반과학적, 비합리적, 비이성적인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하는 현직은 뭐냐? 과방위의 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. 가공식을 먹고 큰 아이들은 성질이 난폭하다. 우유는 아이의 면역성을 약하게 만든다. 아버지가 술을 먹고 합방한 후 낳은 자식은 머리가 나쁘다. 과학적으로도 확인된 사실이다. 저 언나라고 하기요. <laughs> 불임 부부가 늘어나는 것은 고층 아파트에 사는 까닭이다. 부모가 잘못된 생활을 하지 않았다면 기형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정말 많은 이유가 있고 그리고 원인이 밝혀지도 않았는데 부모의 관리 잘못으로 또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.
그럼요.
그리고 정수기를 이용하면 안 된대요. 이 수돗물 정화시킬 때 맥반석과 볶은 소금을 <laughs> 이용해야 된다. 뭐 피임 방법이라면서 2% 매실 엑기스 농축액으로 세척을 하라.
정말 이걸 보면서 정말 빨리 최민희 양자역학 책 빨리 뺏어야겠다.
네. <laughs> 아, 당장 뺏으세요.